혹시 다른 사람만 만족 안 하나요?
저희 와이프는 티를 안 내는 것 같아요.
티를 안 낸다. 아, 좋은데 티를 안 낸다?
좋은지 싫은지. 제가 잘 되는 꼴을 좀 못 보는 스타일이라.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나이는 사십 대고요. 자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탈모는 언제부터 시작되셨나요?
탈모는 군 제대하고 이십 대 초반서부터 진행됐어요.
그 전에 탈모 치료라든지 모발이식이라든지 해보신 적 있으세요?
탈모 치료는 약을 한 삼 개월 먹어봤고요. 효과가 없는 것 같아서 그다음부터는 따로 치료 같은 건 안 했어요.
저희 그레이시티를 선택해주신 이유가 있나요?
좀 뭐 유명하신 분도 하셨고 또 유튜브에서 많이 노출도 되고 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럼 작업이 다 완료되고 나서 가장 해보고 싶은 일이 혹시 있을까요?
보통 옷을 입을 때 머리 스타일에 따라서 옷을 이렇게 입잖아요. 그래서 뭐 그동안 못 입었던 옷들 같은 거 입어보고 싶어요.
음. 어떻게 되고 싶은 그런 거 있으세요?
제 두상이 잘 어울리.
잘 어울리게끔?
네.
그러면 자연스러운 게 좋으세요? 아니면 좀 젊어지는 게 좋으세요?
젊어지는 게 좋죠.
좀 젊어지는 게.
<laughs> 네.
네네. 자, 지금 둥근형 두상이시거든요. 이게 두상이 두상이 되게 예쁘신 거예요. 근데 뒤가 조금 죽긴 했습니다. 그쵸?
음.
뒤통수가 좀 <laughs> 흔히 말하는 약간 이렇게 납작하신 편인데 그래도 전체적인 앞쪽 모양이 되게 예뻐요.
음.
그리고 이분 보시면 이렇게 수염이랑 굉장히 얼굴 잘생기셨죠? 눈썹 뼈도 나왔고 수염도 멋있고 해서 약간 스트레이트 라인 활용해서 이렇게 하면은 어, 이미지 굉장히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어, 개인적으로 수염 이렇게 나시는 분들 너무 부러워요. 저도 이렇게 수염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머리에 나야 되는데.
<laughs> 머리 따야 되는데 이게 머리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디자인 예쁜데요? 톤만 칠해주면 되겠어요. 오일은 딴 데는 다 잘 나왔고요.
음.
그 nape 디자인이라 그래서 뒷머리 라인이 좀 많이 흐리시잖아요.
네.
대부분 다 이렇거든요.
네.
그냥 대부분, 대부분 좀 이렇게 여기 라인의 신경들을 많이 다른 업체에서는 안 쓰는데 이 모자 썼을 때나 분명히 비니 썼을 때도 그렇고 이게 없으면 되게 이상하더라고요, 제 눈에.
음.
그래서 이쪽 라인 만드는 거랑 사이드랑 nape 쪽도 진하게 만드는 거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삭발 대통령 알렉스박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너무 멋지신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용산구에서 자영업하고 있는 사십 대 가장입니다.
아, 사십 대 가장. <laughs> 아, 혹시 애들은 뭐 그럼 많, 많아요? 몇 명이에요?
아니요, 지금 딸 한 명.
아, 다 가장 맞으시네요. 네. <laughs> 어, 용산구면 우리 완전 본사랑 가까운데 혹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여쭤봐도 돼요?
네네. 아, 저는 건너편에서 이태리 음식점을 하고 있습니다.
오? 우리 샵 건너편이에요?
이 동네 건너편이죠?
이 동네 건너편 해방촌?
네네, 그렇죠.
아, 해방촌에서.
네.
저 해방촌 엄청 자주 가는데 어, 피피엘 한번 시원하게 해주세요.
아, 가게 이름 알마또고요.
알마또.
네네. 알이랑 마또랑 합성어인데 미친 사람들이 모인 곳, 굳이 얘기하자면.
미친 사람들이 모인 곳. 요리에 미친 사람들이 모인 곳. 나는 봉골레에 seafood를 넣는다. 난 미친놈이다.
저희 피자가 주력 음식인데요.
네네.
어, 글쎄, 제 입으로 맛있다고는 말을 못하겠습니다.
<laughs> 어, 그럼 손님들 반응은 어때요?
글쎄요, 손님들이랑 대화를 자주 하지 않는 편이라 잘 모르겠어요.
어, 지금 보시니까 별로 대화를 즐겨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네.
<laughs> 그러니까 요리에 완전 그런 장인이란 뜻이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말 없이 요리만 하겠다. 요리에는 이 딱 확실하신 분인데, 그러면은 파, 피자, 파스타 쪽 이태리니까 화덕 피자.
네, 화덕피자랑 파스타 이렇게 하고 있어요.
화덕 화덕 피자? 화덕 피자랑 파스타고, 어, 그러면은 하나만 골라주시겠어요? 파스타 중에서 제일 자신 있으신 거, 맛있다 생각하는 거.
어, 요즘 해산물 오일 파스타를 많이 드시더라고요.
해산물 오일 파스타. 그러면은 봉골레인가요? 그게 봉,
봉골레는 조개만 들어간 거고요. 저는 이제 해산물 모든.
아, 그럼 봉골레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제가 뭐 이름은 잘 모르니까 <laughs> 봉골레 업그레이드 해산물 버전, seafood 버전이죠. <laughs> 그거 제일 자신 있다고 하시니까 해방촌에 있는 알마또 seafood 봉골레, 예, 드시러, 어, 많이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갈게요.
아, 감사합니다.
어, 가, 가도 되죠?
네. 아, 그럼요. 네.
그래서 지금, 어, 주변 반응이나 지금 이게 다 완료를 하셨는데 칠 차 작업 하셨죠?
네네.
네. 어떻게 만족하시나요?
저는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혹시 다른 사람만 만족 안 하나요?
저희 와이프는 티를 안 내는 것 같아요.
티를 안 낸다. 아, 좋은데 티를 안 낸다?
좋은지 싫은지. 제가 잘 되는 꼴을 좀 못 보는 스타일이라 <laughs> 이게 대놓고 좀 칭찬은 안 하는 스타일이라. 예.
아, 남편 잘 되는 걸 보기 좀 얄밉죠? 예, 잘생겨지고 이러면. 거기다가 금액적인 부분도 조금 들어가니까 와이프 입장에서 막 기분 좋진, 그러니까 남편을 위해서라면 당연히 투자해줘야 되지만 뭔가 좀, 어, 약간, 아, 정말 꼭 해야 되나?
음, 그쵸.
이런 와이프분들의 반응이 대부분이신 것 같아요. 근데 전 그런 와이프분한테 꼭 얘기 드리고 싶은 게, 남자를 아시나요? <laughs> 남자는 자신감입니다. 남자는 이 자신감이 생겨야 요리를 더 잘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투자입니다. 정말 투자고, 요거 하나 표정 바뀌고 자신감 생겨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걸로 인해서 손님한테 한 번 더 웃으실 수 있고요. 한 번 더 다가갈 수 있고, 분명히 긍정 효과. 그리고 남자는 나이가 몇이든 간에 거울 보면서 머리 이렇게 봐요. 헬스장 가서 막 육십 대, 칠십 대 할아버지들도 머리 얘기하고 있어요. 얼마 전에는 되게 대기업 회장님 중에 일흔여덟 살 분이 오셔갖고 또 삭발 디자인 하셨습니다.
음,
그 정도로 이 머리라는 거는 진짜 와이프분들 꼭 들어주세요. 정말 중요한 거고, 남편이 한다 그러면 절대 말리지 마세요. <laughs> 분명히 더 좋아집니다. 네. 딸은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지금 일곱 살입니다.
아, 그러면은 알 거 알 텐데 아빠 변한 모습에 대해서 좀 느끼나요?
음, 원래 저를 문어라고 불렀었는데, 그리고 이제 제가 얘기를 했어요, 얼마 전에.
<laughs> 뭐, 딸이.
아니, 아빠는 머리가 없는 게 아니고 짧은 거야. 그러니까 아빠는 문어가 아니야.
음.
그러니까 저희 딸이 그냥 까만 문어라고.
까만 문어. <laughs> 어, 딸분이 벌써부터 그 약간 개그 좀 이게 있네요. 그 개그적인 소질이 조금 천부적인 <laughs> 까만 문어라고 아빠한테 해볼 정도면은, 원래 보통 딸들은 완전 아빠 바보 그렇지 않아요?
아, 다른 집은 그렇다고.
네, 다른 질문. <laughs> 근데 지금 여기는 가장이신데 와이프도 지금 남편 그렇게 잘 되는 거 티 안 내. 딸은 까만 문어로 놀리고, 아, 갑자기, 아, 눈물 갑자기 나네. 아, 눈물이 갑자기 나네. <laughs> 등안에, 아, 나는 지금 그 seafood 이거 만들고 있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 어, 까, 딸은 까만 문어라 해버리니까, 아, 뭐 그냥, 아, 재미 요소였고요. 네, 엄청 다 사랑하는 가족들이죠. 사실 말을 안 할 뿐이지 아빠를 엄청 얼마나 사랑하고 와이프분은 얼마나 남편 생각하시겠어요. 네, 약간 좀 츤데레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지금 좀 이거를 해서 좋아졌거나 편해졌거나 더 좋은 효과가 일어난 건 없으신가요?
일단은 옷 같은 걸 입을 때 뭐 제가 입고 싶은 옷보다는 제가 가지고 있는 모자에 맞춰서 이제 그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뭐 그런 거 없이 모자에 안 어울리더라도 제가 입고 싶으면 그냥 옷을 입고 하니까 좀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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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이 얘기는 꼭 나오는 것 같아. 왜냐면은 남자들이 그 탈모가 있으면은 옷을 어떻게 못 입나 봐요. 옷이 그 모자에 맞춰서 해야 되니까 이게 옷이 스타일이 제한적인 거지. 그러다가 이거 딱 하니까 우리는 이제 완전 무예요. 어떤 옷을 입어도 다 스타일이 소화가 돼버려요. 약간 그런, 저도 지금 이렇게 수트를 입고 있는데 이거 입어도 더 어울리고요. 요런 셔츠 입으면 또, 또 굉장히 캐주얼해지고, 갑자기 뭐 되게 아메카지 같은 이런 걸 입으면 또 갑자기 또 되게 바이커 같고, 약간 그런 진짜 매력 있는 머리 스타일입니다, 진짜. 그래갖고 어, 지금 솔직히 말해서 의뢰인분 잘생겼잖아요.
네.
되게 남성적이시고 되게 잘생기셨는데 어, 되게 뭐, 남성적이죠.
네. 수염 라인도 예쁘시고.
되게 남성이고 되게, 그리고 되게 삭발 잘 어울리는 사실 그런 모습이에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진짜 조금만 더 신경 쓰시면 스타일 되게 좋은 우리 사장님 해방촌에 더 어울리는 어, 그런 욕심이 좀 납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어, 되게, 어, 너무 잘 어울리시고,
그냥 머리 때문에 더 요리 실력이 디벨롭 돼 보이는, 요리 진짜 잘해 보이는, 네, 그런 셰프님 같아요.
어, 요리 진짜 잘해 보이. 근데 그 저기 캡을 좀 쓰지 마세요.
네.
캡 좀 쓰지 마시고 이 모습을 보여주면 오히려, 아니 이, 이 모습을 간판에 붙이세요.
진짜.
그러면은 손님들이 어, 여기 요리 진짜 잘할 것 같아. 해외파 느낌으로 딱 느껴지실 것 같아요. 거짓말이 아니고 손님들은 오히려 머리 없는 사람들 되게 디자인 잘할 것 같고 뭐 어디 어떤 분야에서 되게 전문적일 것 같은 이런 이미지 진짜 있습니다.
솔직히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이 인터뷰 영상이 나가면 좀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음.
탈모인들의 그 방문을.
어, 탈모인들의 방.
아, 저, 저의 그 머리를 보고서 결정을 하고 싶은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건 분명하죠.
어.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또 모델이 좋으니까 사실은 모델이 좋으면 더 잘 돼 보여요. 그래서 거기서 딱 그 파스타 쇼 한번 보여주시면 <laughs> 딱 왔을 때 아, 이렇게 변했다 한번 보여주시면 어, 훨씬 더 그레이시티가 잘 되는데 <laughs> 일조하지 않으실까. 네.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우리 또 어차피 동네 주민이기 때문에 우리도 저도 알맛도 많이 놀러 가도록 하겠고요. 지금 비슷한 나이대나 뭐 이게 고민하고 계신 분 너무 많을 거 아니에요.
네.
먼저 하신 입장으로서 좀 추천의 한마디?
처음에 이십 대 때 스트레스를 받다가 이제 결혼하고 아기가 나오고 먹고 사는데 바빠서 신경을 안 쓴다 생각하고 살았는데 사실 사는 그 부분 하나하나에 제 머리가 스트레스였고 그 보시는 분들도 그런 생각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마음 한 번만 좀 굳게 먹으시면 새로운 이십 대로 다시 태어날 수도 있고
새로운 삼십 대로, 새로운 사십 대로.
새로운 삼십, 예, 무조건 새로운 삶을 얻는다는 거를 <laughs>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우와, 대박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대하셨던 사모님께 한마디 하신다.
아사모님께
나도 거울을 보기 때문에 좀 느끼는 건데 좀 멋있어지긴 했어. 그래서 그렇게 자꾸 참고 그러지 말고 얘기해줘.
멋있으면 멋있다고 해주세요. <laughs>